네, 안녕하십니까. 아우토맨 노경환입니다. 자, 오늘 또 역시나 아우토맨이 직접 보유하고 관리 중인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본 차량도 역시 침수라든지 도난 그리고 전손 유무 전혀 없고요. 거기에 더해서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아우토맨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 차량 연식이 너무 좋습니다. 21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1년식 차량이고요. 그리고 운행 키로수는 약 49,300km 운행한 차량입니다. 본 차량의 등급은 베스트 셀렉션 1에 해당되는 등급이고요. 베스트 셀렉션 1 등급 자체가 K9이 갖춰야 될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많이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4륜 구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형 차량의 필수 옵션 중에 하나죠. 4륜 구동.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전동 트렁크. 거기에 제일 중요한 거, K9은 무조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아우토맨이 지난달에 한번 전라도 광주에 탁송을 내려가 본 적이 있는데요. 반자율 주행 기능 너무너무 편합니다. 운전하기 정말 적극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옵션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 차량 더더욱 좋은 매력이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꼬냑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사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이 이거 하나냐? 아닙니다. 추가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컬렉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VIP 시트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일단 나파 가죽, 리얼우드, 엠비언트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뒷좌석 VIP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 차량 매력을 꼼꼼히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 차량 차량 번호 먼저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1 주머니 주에 7422번. 본 차량 역시나 아우토맨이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으로서 각종 포털 사이트에 엠파크 검색을 하셔가지고 거기서 검색을 하시면 아우토맨 노경환이 직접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범퍼 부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 더해서 본넷 부분 또한 굉장히 도장 상태 및 청결 상태 양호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릴 또한 유광 그릴로 햇볕에 비쳤을 때 굉장히 빛이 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바퀴 휠. 앞바퀴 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약 한 60% 이상 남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사이드미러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측면, 운전석 쪽 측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뒷바퀴 휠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뒷바퀴 또한 타이어 tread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범퍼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부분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도장 상태 및 청결 상태 매우 매우 양호한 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 수납 공간 넉넉하면서 청결 상태 또한 매우 매우 훌륭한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반대편 측면부. 자, 반대편 휠은 여기 끝에 살짝 까진 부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이외에 타이어 파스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발견되지 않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바퀴 휠 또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tread 상태 너무너무 훌륭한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모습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본 차량도 역시나 도어 트림 관리 상태 양호한 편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각종 버튼들 보이시죠? 자, 여기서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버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본 차량 VIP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목 포지션 부분도 전동으로 작동이 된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시트 관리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전동으로 움직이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VIP 시트 뒷좌석뿐만 아니라 운전석 및 자, 조수석 또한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리얼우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자, ambient light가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화면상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행 키로수 49,378km 운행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surround view 모니터, 정상적으로 카메라 작동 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본 차량 또한 view 카메라 작동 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내부 관리 상태가 굉장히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 역시나 비흡연 차량임을 보여주듯이 A-pillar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본 차량 리얼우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종 마감재의 재질 상태가 너무너무 뛰어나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뒷좌석 퀄팅 시트 모습 너무 고급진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본 차량 또한 여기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ambient light에서 불빛이 들어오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뒤쪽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이동을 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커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본 차량 뒷좌석에 에어컨 송풍구가 한 곳 더 달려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뒷좌석 또한 굉장히 시트 및 관리 상태. 자, VIP 시트 버튼 보이시죠? 전반적으로 뒷좌석 또한 앞좌석과 비교해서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내부 관리 상태가 너무너무 뛰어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ambient light 보이시죠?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뒷좌석에 전동 시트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또한 버튼 하나로 너무너무 편리한 기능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시트 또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은 더욱더 편리한 기능입니다. 버튼 하나로 거의 누워서 갈 수 있다시피 너무너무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상복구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동 너무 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본 차량 추가 옵션이 너무 매력 만점인 차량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매력 만점이고요.
따라서 본 차량 또한 올라가는 족족 연락이 빨리 올 것 같은 예감이 드는 차량입니다. 본 차량 매력이 너무 많은 차량이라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연락을 주셔야지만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공간 모습 또한 굉장히 청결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각종 버튼들, 뭐 오디오라든지 에어컨 다 작동이 가능한 버튼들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뒷좌석 또한 너무너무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리얼우드 질감 너무너무 뛰어나고 좋다는 점 강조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빨리 서두르셔야지만 본 차량 주인이 될 수 있다는 점 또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마무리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 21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1년식 차량이고요. 본 차량 5년에 12만 킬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서 2026년도까지 제조사 보증이 된다라는 점 강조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행 키로수는 약 49,300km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 전혀 없고요. 침수, 도난, 전손 여부 전혀 없다는 사실 약속을 드리고, 만약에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과 다르지 100% 환불 조치 가능하다는 점 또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 기본 옵션도 굉장히 탄탄하고 좋은 차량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더해서 추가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 너무너무 매력이 많은 차량이라는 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한 사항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요. 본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안내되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꼼꼼하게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빨리 서두르셔야지만 본 차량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